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되네요. 예, 요즘에 제가 프로젝트를 들어가게 돼서 바쁘다고 좀 말씀을 드렸죠. 한 영상 안 찍은 지 한 또 일주일 된 것 같아요. 일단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은 좀 정리를 좀 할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그 코스닥 이제 차트를 볼 건데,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여기에 이제 전고점들을 계속 박스 장세로 왔다 갔다 몇 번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1차, 2차 뭐 이렇게 되는 거고, 계속 하다가 결국은 이제 대세 하락을 한번 가겠죠. 예. 뭐 대세 하락이라고 해서 어디까지 떨어지냐, 제가 봤을 때 한 880선까지 한번 시원하게 한번 빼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뭐 그 이유는 주봉상 좀 보면 나오는데, 주봉상 보면은 요 지점, 지금 요 지점, 그죠? 9, 800, 예, 요 지점까지는 뭐, 그러니까 900, 거의 880까지는 한번 이렇게 그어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사실은 여기서 요렇게 가야죠. 예, 요렇게 가야죠. 요렇게. 그래서 요 어깨를 맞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요 부분은 그럼 뭔가요? 요 부분. 요 부분 원래는 다 채워줘야 되는데 공매도가 이슈가 있어가지고 여기를 못 메꾼 거죠. 그건 특이한 이슈니까 좀 차치를 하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결국은 이렇게 어깨를 그리고 머리를 그리고 또다시 이제 어깨를 그릴 거다. 예, 그래서 이건 이제 최종 이제 그 상승에 대한 이제 곡선을 이제 끝냈다. 그래서 엘리엇 파동의 마지막 이제 5파 기준의 정리 시즌이다. 예, 지금 따지면 제 생각에는 지금 뭐 어쨌든 주식을 제가 현금화해서 50% 가지고 있으라고 하는 게 어쨌든 정리 시즌이다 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요 어깨, 그러니까 어깨 겨드랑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어쨌든 그 부분에 최저점이 보면 880일 거예요. 예, 맞네요. 880 정도가 최저점이네요. 여기 있죠? 예, 아마 이 기준은 맞출 거라고 봐요, 저는. 모든 거는 물론 지금 당장은 아니고, 지금 보면 언제냐 그러면 그 최저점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언제냐 찍어볼게요. 여기가 이제 3월이죠. 그러면 지금이 언제죠? 지금 3월이니까 이때가 3월이죠. 주봉이니까 3월 8일인데 저희가 그러면 지금 7월, 8월이잖아요. 그러니까 7월까지라고 하면 3, 4, 5, 6, 7, 5개월. 아니야. 3, 4, 5, 6, 7, 예, 5개월이네요. 5개월 동안 상승한 거를 똑같이 5개월 정도까지는 계속 이렇게, 물론 단기로 이제 하락하면서 큰 부분 하락하면서 물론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하지만 큰 흐름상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단기 이제 장기로 한 5개월 정도는 이제 빠질 생각을 한다. 근데 물론 다 아직 끝나진 않았죠. 예. 아직 하락이 뭐 시작됐다고 말씀을 드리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몇 번의 흐름이 있을 건데, 뭐 그 중에 다시 이제 매산자를 또 그리겠죠? 예, 그러면 또 여기에 만날 수도 있는데, 그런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얘도 결국은 엘리엇 파동의 기본 이제 피보나치를 그리고 있는 거죠. 결국은 항상 모든 건 매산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laughs> 매산자를 그리게 되면 하락 추세를 이제 뭐 헤드앤숄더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패턴이 나오면 결국은 이제 하락 추세로 돌아서게 된다. 단기든 장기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추세 패턴은 사실 큰 지표에서는 항상 다 맞는다라고 보여주고, 그거에 대한 반증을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제 나무앱에서 이제 기간별로 매매 동향을 보는 법을 항상 말씀드리죠. 예, 뭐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세팅하는 법을 보여드리면, 나무앱이고요. 전체 메뉴 클릭을 하면 이제 투자 정보, 이거 그냥 어플만 까셔도 돼요. 예, 투자 정보 클릭하면 매매 동향 클릭하면 이제 요런 게 나오고, 투자자별 동향 클릭하면 이제 코스피인데 코스닥 바꾸면 되죠. 코스닥으로 바꾸고 조회. 테이블형을 제가 안 좋아하니까 여기에 테이블형을 이제 차트형으로 바꾸고, 기간을 오늘이 아니라 특정 기간을 정할 수 있죠. 1개월만 볼게요. 코스닥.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요 모양을 잘 보시고 지금 보세요. 자, 1개월이 어디서부터냐? 요만큼이죠. 요만큼. 요만큼. 요게 1개월이에요. 요만큼. 최대 상승을 하고 나서 약간 박스 장세로 있는 이 모습. 이 모습을 대체 이 수급 주체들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외국인은 반반이잖아요. 예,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고, 개인이 많이 매수를 하시고 있고, 기관 보세요. 기관은 <laughs> 그동안 여기서 올렸던 거, 여기서 이만큼 올렸던 거 기관이 좋다고 지금 팔고 있죠? 자, 그럼 기관은 왜 팔까? 바로 기관은 안전투자, 안전빵 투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차익 실현하는 거죠 뭐. 몇 차례를 차익 실현할 겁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그러면 더 이상 물량이 없으니까 뭐 하락하지 않지 않을까? 더 이상 추가 하락은 없지 않을까? 맞아요. 그럴 수 있고, 마지막에 종목 장세로 이제 넘어가서 실적에 대한 종목 장세로 이런 몇 가지의 이런 이제 수급들을 가지고 먹겠죠. 언제까지? 8월 15일까지. 예, 8월 15일까지 보시면 됩니다. 오, 지금 벌써 10일인데, 그쵸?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8월 마지막에 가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과감하게 현금화를 하셔야 됩니다. 비중을 손실이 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줄이셔야 돼. 그거는 확실합니다. 물론 여기서 만약에 대반전이 있으려면 기관이 다시 이렇게 뭔가 유의미한 수급이 들어와야 돼요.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근데 외국인이 지금 들어오기 어려운 구조야. 왜냐하면 환율이 좋지가 않아요. 1150원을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1150원이 넘어가면 일단은 외국인이 좋아하는 지수가 아니야. 예, 외국인이 싫어합니다. 환치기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지금은 현금화를 해줘야 된다. 자, 그러면 종목을 좀 봐야죠. 제가 사실 다른 종목들은 다 안 보고, 제가 사실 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사실 장기적으로 들고 계시면은 좀 안 되고, 장기적인 것도 조금 조심하셔서 현금 하신 다음에 또 다시 유입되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기관 순매수 중에 가장 매력적인 게 ST팜? 요 정도입니다. 저도 내일 좀 들어갈 볼까 하고요. 근데 수급이 기본적으로 좀 보장이 돼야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사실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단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다고 하는 게 씨젠? 요 정도가 보이고 있어요. 씨젠도 지금 보면 지금 한 번 먹고 두 번 먹고 여기서 지금 보이고 있는데, 일단 아직 수급이 솔직히 안 하고 있는데 머리를 살짝 들어 올렸어요. 지금 기관이. 그 얘기는 지금부터 조금 더 하락은 하겠지만 요렇게 가서 뭔가 요 정도는 다시 이렇게 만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제 생각에 한 10% 정도만 먹고 나와도 되지 않을까. 뭐 여기처럼 뭐 해가지고 30% 먹겠습니다. 이렇게는 좀 어려울 것 같고, 10% 정도 단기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게, 왜냐면 씨젠이 요즘에 2000명 또 다시 돌파한다고 하니까 단기 수급으로, 장기 아닙니다. 단기 수급으로 한번 짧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ST팜도 마찬가지예요. 단기 수급으로. 지금 여기 보면 코리아 센터 뭐 이런 것들은 다 어떤 관련주죠? 이거 휴대폰 관련주죠? 예. 아니, 코리아 센터? 휴대폰, 아, 결제, 죄송합니다. 결제. 그죠? 뭐 이거나 코쿤이나 코쿤도 있을 건데, 그죠? 그 다음에 NH 사이버 결제도 있는데 걔는 너무 무겁고, 뭐 어쨌든 그런 것들을 좀 가고 있다. 아, 쿠콘도 가고 있고, 지금 어쨌든 간 이제 계속 이제 다시금 사람들한테 이제는 언택트로 가겠다, 뭐 이런 기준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가는데, 뭐 청담 이너닝이나 뭐 YGM, 그 YBM 넷이나 뭐 이런 것들 갈 수 있는데, 뭐 그런 거를 너무 심하게 갈 생각은 아니고 그냥 간단한 정도, 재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게 가져가실 건 아니고, 길게 가져가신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휴대폰 섹터나 반도체 섹터, 5G 섹터를 들고 천천히 매집하셔서 한 6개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번에 저희 질문에 한진칼 뭐 얘기해 주셨는데, 한진칼 지금 수급 좋아요. 예, 오늘 또 수급도 들어왔죠. 머리 들어 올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타이밍인 것 같아요. 보니까 한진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고, 제가 자주 영상을 못 찍어 드리는데 일단은 어쨌든 지금 시기로 큰 시기적으로 봤을 때 매일매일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봤을 때 천천히 이제 현금화하시고 천천히 이제 5G 반도체 그 다음에 휴대폰 관련주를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으시기 바랍니다. 6개월 정도에 한 30% 정도는 다 수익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6개월 안에. 그냥 한 번에 사시면 안 되고 천천히 사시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